최근 경찰이 재활용품 수거에 주로 사용하는 집게차 단속에 나섰습니다. 이 불법으로 차의 구조를 변경했기 때문인데 현실을 무시한 단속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구청에서 전화를 해봤습니다.
지난 이천이 년부터 집게차를 몰아온 박재상 씨.
이쪽으로 알아보라고 이렇게 하니까 저희들 서민들은 어디 가서 일을 하기 바쁜데 알아볼 데가 사실 없습니다.
지난 칠월과 구월 고속도로 요금소에서 경찰에 단속당해 각각 벌금 칠십만 원씩을 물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버리는 폐기물을 자원화해가지고 어?
물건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 설치한 안전박스가 불법 구조물이라는 이유에서였는데 집게차 운전 이후 처음 당한 일이었습니다.
짐이 떨어지거나 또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물건 수송이 용이하기 위해 가지고 하고 다니는 겁니다. 그리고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조 변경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든지 뛰고 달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싣고 다니는 겁니다.
안전박스를 떼내면 물건을 옮기기가 사실상 불가능하지만 마땅한 대책이 없습니다.
와, 지금 뭐 도저히 이런 업을 접어야 되는지 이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없는 서민들 이 짐 싣고 운송비 조금 벌어먹는 이런 차원인데 이게 저희들이 과적을 하려고 옆에 철판을 댔는 게 아니거든요. 낙하물 방지.
경찰은 단속을 더 당하지 않으려면 관할구청에 문의하라고 답변했습니다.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속 안 당하시게 합법적으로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차량 개조는 차량 등록사업소 그쪽 문의하셔야 될 건데.
불법구조적이 자꾸 단속된다 하면은 그 교통안전공단에다가
예.
어렵게 통화가 된 교통안전공단에서는 한참 설명하다가 특정 업체 전화번호를 알려줍니다.
난간대 설치하는데 그 난간대는 높이가 그 앞에 운전석 팔 점 최대 높이까지만 할 수 있고 색깔은 녹색으로 하셔야 되고 제작할 업체를 제가 전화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예. 예, 예.
공일공
예.
구조 변경 업체에서는 일억 원이 넘는 새 집게차를 사든지 육백만 원 정도를 들여 차를 새로 꾸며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이게 지금, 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열 몇 건이 지금 그, 들어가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런 식으로 해버리면 기계차에, 예, 짐을 좀 많이 못 실어요.
그렇다면 일억 원이 넘는 합법적인 집게차의 모습은 어떨까? 불법이라며 단속하고 있는 기존 집게차의 모습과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전국의 집게차는 삼만에서 사만 대 정도. 결국 새 차를 사거나 개조할 여윳돈이 없는 영세한 집게차 업체들은 영문도 모른 채 단속을 피하기 위해 고속도로 대신 국도와 골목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